우리가 음식에서 사실은 만약에 맛이라는 걸 빼고 나면, 그러니까 우리가 아프면 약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약이 먹으려면 쉽나요? 불편하시죠. 그래서 필요하다고 먹으려 그러면 음식이 아무런 맛이 없는 약 같은 거라면 우리가 매일같이 먹어야 될 음식의 양이 1.5kg거든요. 1.5kg를 맛이 없는데 꾸역꾸역 입에 넣으려면 그 일만큼 힘든 일도 별로 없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먹지 않으면 허기라는 고통, 먹을 때는 맛의 즐거움 때문에 우리는 계속 먹고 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맛이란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사람들이 그 향에 대한 오해가 많아서 쓴 책이 향에 대한 책이었는데 그때 맛이란 무엇인가였습니다. 그래서 이 책 뒤쪽에 써놓은 건 뭐냐 그러면 사과 맛은 없다, 사과 향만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사과의 특유의 맛 성분 없습니다. 그냥 사과에는 단맛과 신맛만 있고 우리가 사과라고 느끼는 것은 향이죠. 그래서 실제로 그 향이라고 하는 게 우리 코를 막든 안 막든 간에 실제로 음식을 먹을 때, 그러니까 코로 이렇게 맡는 냄새는 탐색용 냄새, 정비각 냄새라고 할 수 있고요. 후비각, 뒤로 넘어가는 날숨, 들숨 말고 날숨으로 느낄 때 우리 그 미량의 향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맛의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사과에는 사과 향만 있는 거지 사과 맛 자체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맛은 감각에 시작되는데 물론 맛은 꼭 향만 말하는 건 아닌데요. flavor라고 하는 것은 맛, 냄새, 식감이 같이 해서 온 걸로 느끼는 걸 flavor라 그러고 있고요. 우리는 눈으로도 코로도 입으로도 혀로도 촉각으로도 맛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이 뭐냐 그러면 아까 괜히 딴 얘기가 빠졌었는데요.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뭐 2년 넘게 고통받고 있는데 가장 특징적인 것이 감기에서는 그런 게 없었는데 코로나에서는 가장 특이한 증상이 미각과 후각이 저하된 경우가 많았다. 혹시 주위에 겪어본 사람 있을까요? 근데 그때 후각이 상실되면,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야, 냄새가 사라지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건데 일단 음식 맛이 똑같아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뭐 간장 맛, 음식 맛 했을 때 그 차마 믿지 않으시는데 제가 맛은 향일 뿐이다고 해도 잘 안 믿어요. 근데 직접 어떤 한 분은 이제 그 코에 수술을 하려다 보니까 코에서 피가 나와서 이게 기도로 넘어가면 큰일 나니까 거즈로 꽉 막아버린 거죠, 코를. 그러니까 음식을 먹었으면 장난친지 아는 거죠. 식당에 같이 갔는데, 여러 사람이 같이 갔었는데 음식을 먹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음식도 맛도 안 나는 거예요. 그냥 식감만 있고 달고 짜고만 있고 아무것도 안 느껴지니까 똑같으니까 너무나 이상해서 장난치나 보는데 다른 사람 다 멀쩡하게 맛있게 먹고 있으니까 아, 이거 실제로 냄새가 사라지면 이런 현상인가 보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음식 자체이기는 한데 향이 없어지면 모든 음식이 똑같은, 거의 똑같은 짠맛, 단맛 이 정도만 느껴지니까 똑같아집니다. 냄새란 게 사라지면 세상이 깨끗한데 아까 같이 악취가 강가에서 썩은 냄새 나고 여기 공기가 지금 냄새가 별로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1cm당 냄새 물질이 100만 개 이상 있어야 냄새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보통 최소한. 그러니까 주위에 냄새 물질이 얼마든지 들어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 예민한 사람은 그 냄새가 항상 우리에게 웅 백그라운드 노이즈처럼 강해가지고 뭔가 불쾌하다가 갑자기 웅 하는 백그라운드 노이즈가 사라지니까 굉장히 맑은 공기에 숨 쉬는 것처럼 그냥 후각이 사라지면 깨끗한 공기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처럼 사실 생각보다 냄새라고 하는 것은 그런 역할을 하고요. 옛날부터 향은 굉장히 신비로운 대상이었죠. 지금 과학이 밝혀져서 이제 아, 이게 냄새라는 분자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향기도 만들고 향수도 만들었는데 옛날에는 사과에서 그 냄새라고 하는 게 무게도 변하지 않는데 뭐 없지도 않는데 공기 중에 묘한 기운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진동이나 파장이나 그래서 야, 신비롭다. 옛날에는 지금같이 향기로운 물질이 좀 많지도 않아가지고 좋은 냄새가 나는 것을 숭배하고 향으로 피우고 어느 종교에 가면 향을 피우는 게 아주 일반적이 됐죠. 그래서 신에 이르는 길, 연기를 통해 신에 도달한 길 생각해서 귀한 걸로 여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감각하면은 지금도 이제 양쪽에 더듬이가 있어가지고 우리 양쪽 귀가 있는 게 오는 파장의 차이로, 속도 차이로 소리 방향을 찾거든요. 그것처럼 양쪽 코로, 개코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이쪽 양쪽에 들어온 속도 차이로 가지고 냄새가 어느 쪽 방향인지 아는데 우리는 많이 퇴화되어 있어서 감각이 둔화되어 있어서 못 느끼지만 방향도 찾아가지고 길 따라 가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세균도 냄새가, 위험한 냄새가 있으면 피하고 음식 냄새로 다가가는 기능이 없다 그러면 살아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주화성이 최초의 감각인 거죠. 그래서 특히 냄새 같은 경우는 하등 동물일수록 우리 인간 같은 경우는 코가 이 안에 숨겨져 있는 요 맞는 부위가 이만밖에 안 돼서 뇌에서 1%도 안 됩니다. 0. 몇 프로고 시각이 25%인데 나비같이, 그러니까 앞에 뾰족 나와 있는 가장 앞에 나와 있는 것들이 코입니다. 코, 후각구. 그래서 나비나 곤충 같은 경우 뇌의 절반이 후각을 처리하는 데 할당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하등 동물일수록 후각 비율이 큰 거죠. 인간 같은 경우는 나머지 부위가 확 커져서 그만큼 역할이 작아진 거고요.
그래서 동물 같은 경우는 여전히 향이 지배적인 감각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연어 하셨지만은 잘 생각해 보시면 연어가 태어나서 바다에서 먹이를 먹고 잘 자랐으면 이때가 한 5살 됐다 그러면 그 뒤로 최소한 15년은 더 살 수 있어요. 보통은 성장할 때보다 몇 배씩 더 삽니다. 그럼 가장 건강할 때 갑자기 뭔 짓을 하냐? 2주 만에 아무것도 안 먹고 자기 온몸에 있는 모든 영양분을 다 소진하면서 모천에 회귀를 해서 알을 낳고 죽어요. 뭐 하나에 홀려서? 냄새 하나에 홀려서. 장어도 마찬가지고 장어는 반대로 민물에서 바다에 2000m, 2000km 이상을 헤엄쳐가서 그 자리에 가서 새끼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번식, 생존과 번식이 그렇게 무서운 명령이고 번식에 관련된 냄새, 공포 이런 것이 동물의 지배적인 감각입니다. 그래서 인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냄새에서 많이 좀 떨어져 있다고 하지만 본능적으로 급박하고 위험하고 밀폐되고 그런 공간에 가면 냄새에 대한 본능이 증폭돼서 발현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도 동물의 일종이고 동물 같은 경우는 냄새가 생각보다 지배적인 감각이다. 페로몬 생각해 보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우리가 느끼고 사용하고 하는 향은 주로 식물이 만든 것들이 많습니다. 향료 원료로 쓰고 있는 건 대부분 동물에서 쓰고 있는 향기 물질은 4가지밖에 없고 대부분 식물에서 얻고 있는 건데, 식물 자체도 똑같이 동물은 도망가면 되고 소리를 내면 되고 뭔가 표현을 하면 되는데 식물은 표현할 길이 향기 물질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향기 물질을 만들어서 유인하기도 하고 청부살해를 하기도 하고 번식을 하기도 하고 식물한테 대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벌레가 와서 잎을 먹기 시작하면 여기서부터 나온 냄새 물질이 옆에 있는 식물까지 전달돼서 얘가 아, 벌레가 와서 뭘 먹기 시작했구나, 너 대응할 준비를 해라, 대응하는 것도 준비를 할 정도까지 언어로 사용됩니다. 식물이 많이 만드는 향기 물질이 터펜이라는 물질인데 실제로는 세상에 있는 식물들이 뿜어내는 터펜 물질이 6억 톤, 7억 톤 가까이 됩니다. 그러니까 7억 톤 하면 별로 느낌이 없으시죠? 근데 우리가 인간이 쓰고 있는 플라스틱 양이 한 5억 톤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고분자로 합성을 하면 그 라텍스 고무가 되거든요. 고무가 폴리이소프렌인데 그걸 식물이 공기 중에 뿜어내고 있는 냄새 물질, 냄새 꼭 냄새는 아니지만 그 물질을 다 합해서 이걸 한 줄로 이으면 인간이 만드는 플라스틱보다 더 많은 양을 식물이 계속 대기 중에 뿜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식물이 향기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몸의 감각하면은 아까 오미 5가지밖에 없고요. 촉각은 4가지밖에 없고 시각, 수용체는 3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컴퓨터에서 RGB 값을 바꾸면 온갖 색깔이 나오는 거죠. 물이 12가지 물감, 24가지 물감 하지만 실제로는 삼원색, 3가지 물감을 섞어 놓은 거고요. 3가지 수용체만 있으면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색깔을 느낄 수가 있고, 5가지 온도 수용체로 아, 시원하다, 서늘하다, 춥다, 으스스하다 다 느끼는 거고, 뭐 미각 5가지밖에 없고요. 근데 후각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청각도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길이가 달라져서 장파장, 단파장 감각하는 거고, 후각의 수용체는 알고 봤더니 400가지더라. 자료에 따라 다른데, 그러니까 우리 코를 보면 코의 모든 영역에서 냄새를 느끼는 게 아니라 상단이 있는데, 후각망울에 보면 이렇게 사구체 토리가 있고 각 센서 세포가 있더라. 세포가 1000만 개 정도 있고 1000만 개 이런 사구체가 센서가 1000개 정도 박혀 있고, 요게 모여서 뇌로 전달되더라. 이걸 밝힌 게 노벨상을 받았었죠. 그래서 사실은 이 수용체 시스템을 갖다가 하나 밝히는데 노벨상이 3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1994년도에 이 전체 시스템의 G단백 체계라고 하는데 이 체계를 연구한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고요. 그 다음에 2012년에 여기에 붙어있는 수용체 시스템을 연구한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고, 2004년도에는 아, 후각 수용체다고 이게 노벨, 이 GPCR이더라고 밝힌 걸 공로로 노벨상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순서가 좀 바뀌었습니다. G단백을 연구한 사람 첫 번째 받고, 그 다음에 이 GPCR 연구한 사람이 두 번째 받고, 그 다음에 후각을 연구한 사람이 세 번째 받아야 할 텐데 상을 먼저 줬어요. 수용체가 후각도 그거더라고 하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 냄새를 맡은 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과학자들은 궁금했죠. 그 많은 종류의 냄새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다 차이를 구별하느냐. 색깔은 세 가지, 촉각은 몇 가지 안 되는데 그걸 어떻게, 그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걸 상당히 신기했었는데 이분이 밝힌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이 시스템은 똑같이 돼 있는데 단백질의 순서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모양이 조금씩 바뀌고 그게 열쇠 구멍처럼 돼가지고 분자가 들어오면 자기 요 결합하는 위치에 딱 맞는 분자가 오면 딱 달라붙어서 switch on. 그게 감각의 시작인 거죠. 이렇게 밝힌 것은 또 뭐가 있냐 그러면, 앞에서는 전체, 분자 전체를 감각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아니더라. 분자의 극히 일부만 들어가서 요 부분만 같으면, 그러니까 한 가지 냄새 물질도 여기에 결합하느냐, 여기에 결합하느냐, 여기에 결합하느냐, 여기에 결합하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수용체를 자극하고 다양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후각 수용체가 400가지나 돼. 그러면 400가지든가 말든가 별 신경 안 쓸 건데요. 우리 인간의 유전자가 32,000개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32,000개 갖고 모든 걸 해결하고 있는데 그중에 자원의 400개를 후각에 동원하고 있는 거죠. 압도적으로 많은 그거요. 다른 거 유전자 하나, 이 수용체 하나가 우리 뭐 호르몬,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뭐 모성애를 자극한 호르몬 다 하나씩이거든요. 거의 대부분 하나 두 개거든요. 후각 다음으로 많은 기능을 쓰고 있는 게 열 몇 개 쓰고 있는 기능이 하나 있어요. 그거 말고는 진짜 우리 몸에서 압도적으로 많은 수용체를 쓰고 있는 게 후각이다. 그래서 후각의 그 GPCR 중에서 400가지, 800가지 중에 제일 많은 감각 수용체를 담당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class A가 400개. 쓴맛하고 제일 비슷합니다. 쓴맛이 25종이 여기 할당돼 있고요. class C가 두 가지가 할당돼 있고. 그래서 후각 수용체 종류가 400가지가 인간에서는 압도적인데 코끼리는 무려 2000가지나 됩니다. 그 작은 쥐도 1000가지가 되고요. 그래서 후각 같은 경우는 정말 왜 이렇게 많은 자원을 사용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처음에 일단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최초에 만들어진 걸 보다 보니까 거기를 계속 변형하다 보니까 종류가 많아졌을 것이다. 인간 같은 경우는 숫자를 줄여 나오고 있죠. 800개에서 400개로. 근데 다른 감각에 비하면 그래도 시각 3가지만 쓰고 있고 촉각 4가지만 쓰고 있고 그런 거에 비하면 압도적으로 많은 숫자가 후각입니다. 자, 그러면 400가지 후각 수용체로 인간이 구별할 수 있는 냄새가 몇 종이나 될까요? 과학자들이 항상 궁금해했지만 이건 정답은 없습니다. 옛날에는 뭐 몇천 개 하다가 10,000개 그러다가 최근에 한 과학자가 실험한 내용으로는 인간이 1조에서 10조 가지 정도의 냄새를 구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냄새가 섞이니까 냄새가 따로따로 작동한다 그래도 400가지 건데 냄새 물질을 섞으면 섞으면 다른 냄새가 됩니다. 그래서 냄새 물질 400가지 원향을 섞었으니 사실은 무한대에 가까운 냄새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별 의미는 없다. 재미있는 현상이 뭐냐 그러면 감각 중에 제일 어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냄새 잘 몰라요. 아까 향기 훈련 뭐 키트로 하고 있었는데 여러분이 뻔히 알고 있는 것도 놀라는 게 매일같이 매실주스로 마셔 쓰고, 근데 향을 딱 줬더니 뭔지를 몰라. 이게 뭐예요? 그래서 딱 매실향을 딱 가려줘서 아니 세상에 내가 어떻게 매실향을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하얗고 투명한 병에 하얀 들어있으면 잘 모릅니다. 안 떠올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간색 시럽에다가 만약에 여러분 해보실 수 있죠. 레몬 껍질에 짝 짜면은 오일 나오잖아요. 그걸 놓고 이게 무슨 맛이세요? 맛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그러면 맞힐 사람 없습니다. 빨간색을 본 순간 이미 머릿속에서 떠오를 수 있는 대상에서 레몬은 지워져요. 오렌지 지워져요. 그래서 굉장히 익숙한데 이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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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끝납니다. 끝까지.
그렇게 해서 어눌해 보이니까 여러분이 아까 같이 제가 여러분의 향기를 몇 가지나 구별할 수 있어요? 물어보면은 식품에 아무리 막 잘한다는 사람들도 한 100가지, 아니 원향이 400가지인데 무슨 100가지, 그러면 1000가지 이렇게 말하고 말아요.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죠. 냄새가 뭔지. 근데 커피 맛이 똑같으면 뭐하러 커피 공부를 해요? 커피 맛 하나라고 말하지만 다 달라가지고 나는 어디 생두 사왔어, 그걸 어떻게 로스팅했어, 어떻게 추출했어, 맛이 다 다르니까. 커피를 하나라고 보지만 하나마다 모든 게 다 맛이 달라서 그 많은 생두 중에서 또 고르고 나는 이렇게 로스팅을 했어. 그래서 맨날 싸우고 막 그럽니다. 그 맛 가지고. 커피 맛만 다양한데 우리가 인간이 잘하는 건 뭐냐 그러면 차이 식별. 세 가지를 놔두고 나서 자 이것하고 이 중에서 다른 게 뭐예요? 귀신같이 갈라놓고 요것하고 같은 게 뭐냐고 골라라 그러면 귀신같이 하나 맞춥니다. 그러니까 식품회사가 똑같은 레시피, 똑같은 원료를 갖고 공장별로 생산을 하면 맛이 안 똑같아요. 우리가 봐서 똑같은 맛인데 개발자는 딱 보면 차이가 나가지고 개발자도 그냥 사 먹을 때는 몰라요. 갖다 놓고 똑같이 비교하면 맛이 달라가지고 그거 맛 잡는데 비슷하게 잡으려고 하는데 몇 달 걸리고 그럽니다. 그것처럼 사실 인간의 코는 민감하려면 한없이 민감하다가 둔감할 때는 한없이 둔감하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코는 탐색력이고 인간은 기억과 판단력. 그러니까 우리가 동물의 코 하면은 굉장히 숭배하잖아요. 개 같은 경우는 야, 이렇게 냄새 구별을 잘하고 잘 맡고, 식별력은 인간이 훨씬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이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코는 코의 면적이, 그러니까 이렇게 움푹움푹, 인간의 면적은 요만큼 동전박 크기밖에 안 되는데 요 면적이 17배고요. 그 면적당에 꼽혀져 있는 세포의 개수가 10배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개코는 인간보다 170배나 세포가 많아요. 훨씬 강하겠죠. 어떤 경우는 어떤 냄새는 개가 우리 인간보다 몇천 배, 몇만 배 강하게 잘 맡는 것도 있고, 인간이 똑같이 잘 맡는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게 뭐냐 그러면 로스팅 했을 때의 향입니다. 구웠을 때 나는 냄새는 인간의 코가 개 코만큼 잘 느껴요. 그러니까 그 작은 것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둔하고 바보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건데요. 실제로 예전에 제가 배웠던 것 중에 잘못 배웠던 것 중 하나가 뭐냐면 후각 피로. 똑같은 냄새를 맡으면 인간의 코가 피곤해져서 못 맡는다. 이건 틀린 이야기고요. 기본적으로는 통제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각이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에서 냄새가 닿으면 신호가 발생해서 뇌로 전달돼, 그럼 뇌에서 판단하는 거야, 판단해서 보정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요. 거꾸로 감각이 바뀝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와인을 봤을 때 저 와인이 비싸고 남들 좋아하고 대단한 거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하죠? 코가 그 냄새를 맛있게 보도록 조정을 해서 맡아요. 안 믿겨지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구에 가면 비린내가 나잖아요. 시간이 지나면 비린내가, 제가 시간이 초과할 것 같아서 30초에 30분에 해놨더니 한 5분, 10분만 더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항구에 가면은 비린내가 좀 있으면 안 나고 다른 냄새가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게 인간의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차이 식별. 그러니까 차이가 나는 것을 감각하게 돼 있지 절대 감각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가 움직여 동물을 감각하지 가만히 있는 정물에 대해서 잘 못 느껴요. 그것처럼 냄새도 변화되고 있는 걸 감각해야 도움이 되는 거지, 똑같은 냄새에 대해서 자기 체취가 있는데 체취가 강하게 느끼면 다른 냄새를 못 맡겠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신호가 오고 있는 것은 여기에서 통제를 해서 냄새를 덜 맡기도록 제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서울항에 다닐 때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공사에 내부 페인트 칠을 했어요. 페인트 칠을 하니까 그 향을 조향하던 친구들이 다 튀어나가면서 일 못하겠다고 가버렸어. 이거 페인트 냄새가 너무 독해가지고 난 도저히 일 못하겠어. 냄새가 사라지거든 오겠어. 다 떠나버렸어. 아무 말도 못해. 근데 페인트 칠하러 온 사람은 뭐냐 그러면, 아니 이놈의 건물은 도대체 뭐 하는 데예요? 뭐 이렇게 냄새가 독해요? 그러니까 향료에서 하니까 향기 물질이나 냄새 물질이 아무리 조금 있더라도 건물에 스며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딱 들어가면 매워. 딸이 처음에 오니까 매워 그러더라고요. 냄새가 워낙 강하니까, 여러 가지 섞여가지고 강하니까 뭔지는 모르겠는데 매워. 매워서 좀 지나고 나면 냄새가 똑같은 냄새가 아니고 코가 눌러가지고, 이 코가 세포가 무슨 피로를 느끼고 그런 거 없어요. 죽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그냥 똑같이 작동하는데 여기에 넘어가는 순간에 수많은 상호작용이 있어서 얘 냄새가 얘 냄새 경쟁하고 있고 위에서 내려온 신호에 조정도 봐가지고 계속 바뀌는 신호만 넘어갈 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자기 똑같이 나는 채취 못 느끼고요. 서울향료 직원은 가다가 비행기로 떨어뜨려라도 그 지나가는 순간에, 그러니까 코는 제가 멀쩡하니까 향료 조향을 하겠죠. 그런데 그 건물에 청와가시 택시 타고 가서 딱 내려도 내리는 순간에 이미 코가 바뀌어가지고 그 냄새는 잘 못 맡도록, 배경소음 못 맡도록 코가 조정이 돼서 그 코로 들어가서 조향을 합니다. 그래서 아무런 상관없이 조향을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항구에 가면 비린내가 안 나는 것은 똑같은 그 강한 비린내를 맡아봐야 아무 쓸모가 없으니까 눌러버려서 다른 냄새를 맡게 바뀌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뭐 가격을 알고 무엇을 알고 나면은 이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우리 코가 판단을 해서 야 비싸니까 맛있게 느끼는 게 아니라 이미 인간은 가만히 있지 않고 예측을 합니다. 저게 어떤 맛일 거야, 맛집일 거야, 아닐 거야.
맛있다고 확신을 갖고 있으면 이미 코가 입이 맛있게 느끼도록. 그러니까 애들이 저 음식 싫어하면 냄새도 역겹게 돼 있어요. 코가 역겹게 맡도록 통제를 이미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호감과 불호감은 그렇게도 우리 맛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향기 물질은 사실은 지금은 별거 아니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이 다 이거 화학 제품이잖아요. 다 화학 물질이고 그 화학 물질의 모태가 되는 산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가장 비싼 게 색소하고 향이었어요. 그래서 장미꽃을 추출해 보니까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아놔봐야 향이 이만큼 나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더 비슷하게 싸게 만들 수 없을까라고 하는 게 옛날 금 만들어서 실패하니까 결국은 이 향기 물질 만드는 게 화학산업의 시작인 거고요. 색소가 뭐 자연물에서 그렇게만 해봐야 이만밖에 안 나와. 그걸 만들어 보려고 화학산업이 발달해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약품도 만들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이 향에 대한 관심은 옛날부터 굉장히 높아가지고 1800년도에 이미 야, 냄새가 좋아. 갔다가 짜. 엄청나게 갔다가 짜서 또 분리해봐. 여기서 냄새가 나네? 또 어떻게 분리를 해봐. 여기서 냄새가 나네? 정제를 해서 향기물질 찾는 산업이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었고요. 그래서 식품에 발견된 물질이 한 11,000 정도 됩니다. 그래서 기계로 분석하면 요즘은 옛날 같았으면 그렇게 산더미처럼 뭐 냄새나는 물질을 갖다 놓고 추출하고 정제하고 알아야겠지만 지금 기계에다 딱 찍으면 그냥 쭉 분리돼가지고 아, 어떤 물질이 나왔는지 딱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피크가 나오는데 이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이 향기 물질마다 냄새의 강도가 완전히 달라가지고요. 어떤 것은 이만큼 있을 때 냄새가 없는 것도 있고 이만큼 있는데 이 냄새가 산더미처럼 강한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 조정하고 나면은 실제로 이제 향기 물질이 어떤 식품의 역할을 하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맛이라고 느끼고 있는 거 사실 알고 봤더니 그러니까 꼭 맛이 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미각이 없으면 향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고기를 먹고 싶은데 아, 소고기가 비싸니까 옛날에 그 연구도 했어요. 소고기 향을 만드는. 근데 향을 물에다가 소고기 향 타주면 마실 분 별로 없으시죠? 그래서 실제로는 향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영양분이 있는 음식에 거기에 어울리는 맥락이 맞아야 향이 좋은 향이라고 가치가 있는 거지 향기만으로 역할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거꾸로 사라지면은, 그러니까 코가 사라지면, 그러니까 감기가 걸렸을 때는 모든 컨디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후각 중요성을 모르고 있는데, 자, 코로나에 걸렸어. 차라리 아프면 모르겠는데 너무 멀쩡해. 근데 자기 코만 망가졌어. 음식을 먹으니까 똑같은 음식, 매일같이 똑같은 맛에 똑같은 음식이 와. 여러분 똑같은 음식 3번 먹으면 먹을만 하세요?
뭐 회 좋아한다 그러지만 새끼 연속 회 드셔보세요. 모든 음식이 똑같이 먹으면 그렇게 지옥일 텐데 그분한테는 어떠한 종류를 바꿔주더라도 똑같은 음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삶의 질이 확 떨어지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냄새가 코가 돌아오지 않을 것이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평소에는 그까짓 거 코 뭐 있으나 없으나 그렇게 생각할 텐데 이렇게 냄새가 사라지고 나면 아까 같이 이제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아까 채취 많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사람이 야생에 가서 낙오가 되면 제일 우리를 눈물나게 하는 냄새는 동물 냄새, 채취 이런 거죠. 그러니까 자연에 나가면 이런 냄새가 없는데 사람이 살고 온 군락에 오면 그 안도감이라고 하는 게 그 냄새로 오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감각은 그 감도가 똑같지 않고요. 상황에 따라서 모든 감각이 예민하면 그 사람 죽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공감각 중에서는 기억력이 천재가 많거든요. 우리가 전화번호를 324-211 왜라고 하면 아무나 못 잊잖아요. 그 사람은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다른 색깔이 보여. 그 음악이 들려. 그러니까 숫자를 기억하기 굉장히 좋아서 감각을 잘 기억할 수 있지만 다른 걸 할 수가 없죠. 머리 딸 수 없고. 그래서 우리 감각이라고 하는 건 항상 절대적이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그 감도를 높이고 낮추고 하면서 해가지고 우리 인간 같은 경우는 많이 시각적인 정보에 의존해서 후각에 대한 의미가 많이 죽어 있지만 실제로 그 상황이 되면 후각은 절대로 여러분을 갖다가 이렇게 만만하게 볼 수 있는 내지는 없어도 좋은 감각이 아니라는 것을 그때 확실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